육수 만드는 고생은 끝났다. 톡 넣기만 하면 진한 육수가 뚝딱. 초간편 고체 육수, 더 편한 육수. 사십오만 병 판매 기념 한 병 더 찬스. 고물가 시대 힘내시라고 오십 개 들이 하나 둘 세 병. 기존 구성에 특별 체험분 한 병 더. 그런데도 가격은 그대로 삼만 구천구백 원. 드셔보시고 맛없으면 백 퍼센트 무료 반품. 시간 지나면 다시 오릅니다. 얼른 챙겨드세요. 남는 게 거의 없어 추가 구성은 없습니다. 빨리 전화주세요.
고생고생 육수 만드는 고생은 끝났다. 국내산 멸치, 다시마, 배추, 홍합 등 무려 십여 가지 육수 재료를 단 한 알에 우려낼 필요도 없이 넣고 끓이기만 하면 육수 완성. 아니, 제대로 깊은 맛이.
재료 사서 하는 것보다 훨씬 싸게 맥혀.
재료 장만할 것도 없고 쓰레기도 안 생기고 너무 편해요.
육수 내기 번거롭던 온갖 요리를 순식간에 척척. 요리 시간은 줄고 국물은 기가 막히고 육수가 생명인 국물 요리부터 찌개, 전골, 볶음, 온갖 요리 넣기만 하면 맛이 살아나는 만능 육수, 더 편한 육수.
오십 개 들이 하나 둘 세 병. 기존 구성에 특별 체험분 한 병 더. 그런데도 가격은 그대로 삼만 구천구백 원. 시간 지나면 다시 오릅니다. 얼른 챙겨드세요.
매번 육수 내자니 번거롭고 화학 조미료는 꺼려지고 이제 한 알만 넣으면 끝! 국내산 멸치, 다시마, 양파, 대파, 홍합 등 무려 십여 가지 육수 재료를 단 한 알에. 보세요. 일반 재료처럼 우려낼 필요 없이 재료랑 같이 끓이기만 하면 초스피드 요리 완성! 바쁜 맞벌이 부부도 부모님 댁도 요리 초보도 일 인 가구도 이제 매 끼니 맛있게 먹자. 아기 이유식도 맛있고 건강하게, 휴대도 간편, 캠핑 가서도 간단히 맛있게, 모든 요리가 맛있어지는 더 편한 육수.
사십오만 병 판매 기념 한 병 더 찬스. 고물가 시대 힘내시라고 오십 개 들이 하나 둘 세 병. 기존 구성에 특별 체험분 한 병 더. 그런데도 가격은 그대로 삼만 구천구백 원. 드셔보시고 맛없으면 백 퍼센트 무료 반품. 시간 지나면 다시 오릅니다. 얼른 챙겨드세요. 빨리 전화주세요.
일일이 손질해 우려낼 필요도 쓰레기도 없이 단 한 알로 재료비는 아끼고 요리는 초스피드로. 따로 육수 낼 필요 없이 재료랑 같이 끓이면 오케이. 고체 육수라 계량도 간편. 바쁜 맞벌이 부부도 부모님 댁도 요리 초보도 일 인 가구도 이제 매 끼니 맛있게 먹자. 휴대도 간편. 캠핑 가서도 간단히 맛있게.
육수 만드는 고생은 끝났다. 톡 넣기만 하면 진한 육수가 뚝딱. 초간편 고체 육수, 더 편한 육수. 사십오만 병 판매 기념 한 병 더 찬스. 고물가 시대 힘내시라고 오십 개 들이 하나 둘 세 병. 기존 구성에 특별 체험분 한 병 더. 그런데도 가격은 그대로 삼만 구천구백 원. 드셔보시고 맛없으면 백 퍼센트 무료 반품. 시간 지나면 다시 오릅니다. 얼른 쟁여두세요. 남는 게 거의 없어 추가 구성은 없습니다. 빨리 전화주세요.